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이번에 이재명 정부가 역대급 자책골을 터뜨렸죠. 알고 계시는 것처럼 대장동 일당들에 대한 검찰의 항소 포기, 이 문제 아니겠습니까? 사실상 이게 뭐 덮인 것처럼 보이시겠습니다만 전혀 덮여 있지 않죠. 여론조사 결과를 보더라도 이 부분에 대해서 잘못됐다라고 생각하는 국민들이 거의 80%에 육박합니다. 개딸이라고 하는 20% 정도만이 항소 포기를 잘했다. 걔네들이 아마 정신병자니까 뭐 우리가 뭐 얘기할 거는 없고, 그러니까 상식을 떠나가지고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한다면 누가 됐든지 간에 이 부분만큼은 잘못됐다라고 판단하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뭐냐? 겉으로는 뭐 이제 언론 보도가 안 나온다, 그러니까 묻혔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게 이제 그 다음 스텝까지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저는 사실 이번에 이화영 이 사람에 대해 가지고 제일 좀 궁금했었거든요. 왜냐면 이화영 입장에서는 지금 진짜 먼 줄이 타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뭐 차마 얘기할 수는 없지만 진짜 그 줄이 탈 수밖에 없지. 왜? 아니 자기가 지금 기대하고 있던 거는 민주당 애들 저렇게 미친 척 해가지고 무슨 뭐 조작 수사다, 검찰이 뭐 어쩌고저쩌고 했다, 거기에다가 막 술자리 뭐 회유다 뭐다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를 공소 취소를 갖다가 시킴으로써 무죄로 내가 나가겠다, 이 지금 꿈밖에 없잖아요. 그 꿈만을 생각해가지고 이재명에 대해서 폭로하는 것도 지금 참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보세요. 지금 대장동에 대해 가지고 전할리를 쳐놔가지고 검찰 항소 포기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이슈가 있었는데 과연 이런 상태에서 민주당 애들 같은 경우도 조작 수사다 뭐다 공소 포기다 이런 주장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못하죠. 저는 그래가지고 애당초 김만배를 살리고 이화영은 버리겠다라고 하는 걸로 지금 이게 귀결됐다라고 봅니다. 이화영 씨 본인 스스로도 느낄걸요. 야, 지금 상태에서 갑자기 민주당은 쏙 들어갔잖아요. 요즘 무슨 뭐 술자리 파티가 어떻다라는, 술자리 회유가 어떻다라는 뭐 그런 얘기 나옵니까? 못 나오거든요. 왜? 워낙에 이번에 대장동 그거로 인해 가지고 되었기 때문에. 이화영 씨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이재명은 절대로 이화영 씨를 갖다가 공소 취소 그거는 뭐 택도 없는 소리겠고요. 그리고 무슨 뭐 사면 그것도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 평생 지금 깜빵에 갇힐 수밖에 없어요. 지금 이제 그 위증죄에다가 제3자 뇌물죄 그 재판까지도 유죄가 나오게 된다면은 이거 뭐 특가법 처리돼가지고 20년을 갖다가 깜빵에 지금 썩어야 되는 것인데 기존에 7년 8개월에다가 나이가 지금 60이 넘은 사람이 무슨 놈의 20년을 갖다 깜빵에서 썩을 수가 있겠습니까? 지금에라도 진실을 얘기하고 가명을 생각하는 거, 그게 이화영 씨의 최선입니다. 자, 그런데 언론들 중에 이게 뭐 언론이라고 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몇몇 이제 그 약간 좀 듣보잡 같은 언론들은 여전히 이 문제에 대해 가지고 집착을 하는 것 같아요. 이번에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김성태가 1313 이 호실에서 이화영에게 3, 40분 동안 쌍욕을 갖다가 했다. 뭐 이런 기사도 지금 나오고 있고, 김성태가 박상용을 갖다 끌어안고 시장석에서 같이 그냥 뭐 죽어버리자 뭐 이랬다라는 거예요. 박상용이 이제 그 검사 아닙니까? 예, 이제 그 이 쌍방울이랑 요거 이제 그 대북 수사 했었던 검사죠, 그렇죠? 김성태가 박상용을 끌어안고 무슨 뭐 뛰어내리려고 했다. 뭐 이런 지금 막 별의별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솔직히 이거는 뭐 상식 이런 걸 떠나가지고 기사를 다시 한번 보십시오. 뭐라고 밑에 나와 있습니까?
KH의 조경식이라고 하는 부회장이 이화영에게 쌍욕을 얘기했더니 이화영이 막 깜짝 놀라가지고 아이고 그거를 어떻게 하셨습니까? 막 이렇게 막 놀라면서 반문했대. 아, 영화 시나리오 읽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수준이 뭔가 좀 어느 정도는 믿을 만한 그런 얘기를 갖다가 해야 되는 것이지. 뭔 놈의 뭐 조경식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화영한테 아이고 이화영 씨 무슨 뭐 김성태한테 쌍욕 들었다면서요? 이랬더니 막 이화영이가 화들짝 놀라면서 아이고 그거 어떻게 아셨냐고. 그래서 연기가 딸려가지고 이게 지금 실감이 안 나는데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렇죠? 자, 일단 뭐 어떤 개소리라고 할지라도 뭐라고 짓는지는 저희가 들어봐야 되니까 뭐라고 합니까? 김성태 회장이 검찰의 회유가 됐대. 그 다음에 이제 그 자신의 주장을 증빙하기 위해서는 김성태 말만으로 안 먹히니까 이화영 진술까지 얹어야 됐다라는 거죠. 그래갖고 이제 그 김성태가 이화영을 불러달라라고 해가지고 실제로 불러가지고 회유를 시켰다라는 겁니다. 이거 뭐 우리가 많이 들었던 개소리고. 그 다음 계속 이화영 부지사 부인이 검찰의 진술 강요가 있었다고 그때 막 백종원 씨가 막 난리 부르스를 쳐가지고 그것 때문에 회유 전략이 이제 아웃이 됐던 거래요. 그래갖고 이제 부랴부랴 김성태가 또 이화영을 막 불러달라라고 해가지고 검찰청으로 이화영이 불러가가지고 그 자리에서 이화영한테 3, 40분 동안 무슨 뭐 쌍욕을 갖다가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개소리긴 합니다만 그래도 이제 우리가 분석이라고 하는 걸 해야 되니까 한번 분석을 해보자고. 질문이 드는 건 이거죠. 야, 그러면은 뭐였습니까? 이 인간 이름이 뭐 조경식이었죠. 조경식이라고 하는 이 사람은 이걸 어떻게 아냐? 그렇잖아요. 본인이 그 현장에 있지도 않았는데 그 이야기를 갖다가 어떻게 아냐? 자, 그거에 대해서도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뭐라는 겁니까? 아, 김성태한테 직접 전해 들어가지고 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김성태한테 들은 이 시나리오를 이화영한테 얘기를 해줬더니만 기가 막히게 이화영이 화들짝 놀라면서 어떻게 알았냐라고 되물으면서 이 이야기가 시작됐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 이거를 지금 민주당 애들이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다라고 하는 걸 이따가 제가 또 말씀을 드릴 텐데, 그러니까 이게 단체로 지금 실성한 거야. 이 뭐 어떻게, 그러니까 집단 실성, 이거 약간 좀 사회 현상 같이 누군가가 좀 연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병리적 현상 아닙니까? 이거 완전히 단체로 지금 마팅이 가 있거든요. 일단 첫째로 이 모든 이야기를 믿을 수 없는 이유가 뭐냐? 첫째, 이 인터뷰를 한 당사자가 누구냐? 너는 누구냐? 조경식이라고 나와 있죠. 이 조경식이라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 KH그룹의 부회장이다. 이런 지금 이제 명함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저 조경식이라고 하는 사람 우리가 어디서 본 적이 있죠? 자, 최근에 이제 또 똥볼 찾다 <laughs> 대표적인 주자가 누가 있습니까? 우리 영교 언니가 있잖아요. 영교 언니가 무슨 뭐 조희대를 갖다가 막 사퇴시키겠다라고 있지도 않은 무슨 뭐 녹취록 같은 거 막 희한한 거 뭐 AI로 만들었다라고 하는 그거 막 틀어대고 조희대 막 사퇴하라고 진짜 개발작을 갖다가 했는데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지 혼자 그냥 바보 멍청이 됐잖아요. 그 영교 언니가 무슨 뭐 술자리 회유다, 술자리 회유가 있었다라고 하면서 국감장으로까지 불러냈던 사람이 바로 누굽니까? 지금의 저 조경식입니다. 그리고 조경식에 대해서 기억나시죠? 이 사람 뭡니까? 전과 구범이야. 야, 이거 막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재명 정부에서 뭔가를 좀 하려면은, <laughs> 이재명 정부에서 뭔가 증언하고 뭔가 얘기를 하려면 일단 전과는 기본인 거예요.
어디 가가지고 저런 인간을 갖다가 수소문해서 찾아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전과 구범이라고 하는 것도 막 좁혀고 막 이런 게 아니라 뭐 그런 것도 있나? 사기 전과가 다 대부분을 이룬다라는 거 아니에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그냥 사기꾼입니다. 사기꾼. 도대체 민주당 애들은 언제 정신 차릴 겁니까? 김의겸이부터 시작해가지고 맨날 하는 게 뭐예요? 사기꾼 불러다가 놓고 그 전에 뭐 지지난 그 대선할 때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뭐 듣도 보도 못한 인간을 갖다가 데려다가 앉혀놓고 증언이랍시고 막 증인이라고 막 데리고 나와가지고 아무 소리나 지껄이도록 하는 거. 언제 이거 뭐 모르겠습니다. 이거 뭐 버릴 수 있겠습니까? 그걸로 뭐 근근히 지금 이제 정치생명 이어가는 것인데 사기 전과가 있는 저 지금 사기꾼을 갖다 데려다 놓고 얘기를 듣는 것도 코미디인데 제일 역대급 사기가 뭐였습니까? 저 지금 청문회 나온 것 자체가 사기예요. 왜? KH그룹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조경식이라고 하는 사람은 회사에 입사한 적도 없는 사람이다. <laughs> 이게 그러니까 야, 이거를 막 어디서부터 도대체 제가 짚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제 막 겹겹이 이게 막 꿈속에 꿈속에 꿈을 갖다가 꾸는 것처럼 사기꾼을 갖다가 데리고 와가지고 영교 언니가 KH그룹의 부회장님입니다. 모시기 어려웠습니다. 그만 영상 제가 보여드리면 좋은데 막 서영교가 막 밑밥은 엄청 깔더라고. 야, 우리 진짜 막 모시기 힘들면 모셔왔다. 뭘 모시기 힘들어? 찾기가 힘들겠지. 저런 사기꾼을 갖다가 모시기 힘들면 모셔왔다 해가지고 야, 내가 있잖아 뭐 이화영 만나가지고 술자리 해 있다고 얘기 들었어. 김성태한테 얘기 들었어 라고 하는 것도 지금 개망했는데 완전히 그냥 망하지 않았습니까? 그걸로는 부족해가지고 최근에는 무슨 뭐 듣도 보도 못한 언론사에서 조경식이라고 하는 사람을 또 앉혀다가 놓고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야, 이화영이가 이번에는 막 쌍욕을 갖다가 들었다더라. 김성태가 이번에는 또 뭐라는 거예요? 박사영 검사를 끌어안고 뭐 십창승에서 뭐 뛰어내리고자 했다더라. 다 카더랍니다. 이 지금 기사의 밑에 지금 달려있는 거 보십시오. 다 지금 어떻게 되어 있어요? 큰 따옴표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게 뭐겠어요? 조경식이라고 하는 사람의 말을 그냥 고지고대로 붙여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저럴 거면 내가 기사를 쓰지. 그렇지 않습니까? 뭐 성경식이라고 하는 사람 하나 뭐 데려오지 뭐. 그렇잖아요. 성경식 하나 데려다가 놓고 뭐 그런 거 다 없었습니다라고 큰 따옴표 해가지고 기사 쓸 수 있다라 제가 쓰면 되는 거 아닙니까? 저는 그래서 이화영 씨가 이쯤 됐으면 단념해야 된다라고 봐요. 민주당에서도 지금 다 하산하지 않았습니까? 영교 언니 지금 뭐 얘기합니까? 그냥 완전히 그냥 반병신되지 않았습니까? 이상한 소리 했다가 영교 언니도 나가리 되고 민주당 내에서도 서영교 보면서 얼마나 혀를 찼겠냐고요. 하따 진짜만 저거만 목소리는 크지만 또 막 체격은 또 좋지 어떻게 함부로 뭐 밀어낼 수도 없고 막 그냥 막 아무 소리나 그냥 하고 있다. 얼마나 민주당 내에서도 그런 소리가 많았겠냐고요. 하물며 그 이후에 영교 언니 1차전 거기에다가 지금 검찰 항소포기라고 하는 2차전까지 끝난 마당에 누가 도대체 지금 이화영을 갖다가 위해 가지고 민주당에서 이것만 하고 이 총대 메고서 야, 이화영이가 진짜로 공소 표기해야 된다, 포기해야 된다 그런 얘기를 누가 할 수가 있겠습니까? 바로 영교 언니 꼴 날 텐데. 그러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고 뭐 해야 된다? 검찰에 협조하고 이재명에 대해서 불어가지고 그냥 형량을 감량시키는 거, 감형시키는 거, 그게 이화영 씨한테 최선이라는 겁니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또 화장품 판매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맨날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또 많이 또 구매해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아직까지 뭐 몰랐다 나는 뭐 그런 거 파는지 니 뭐 하고 있었냐 하시는 분들은 제가 화장품 열심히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영상에 지금 댓글 고정창에다가 판매 또 하는 그 링크를 제가 남겨놨으니까 그 링크 들어가셔가지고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아직 구매하지 않으신 분들은 또 많은 구매와 그리고 또 꼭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